자, 오늘 찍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포켓몬의 탑을 가져와 봤고요. 지금 제 파트너 포켓몬이 없어요. 이게 어찌된 일이냐면 이번 탑의 주인공이 바로 오류 포켓몬 미싱노입니다. 미싱노를 포켓몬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포켓몬 세계에 있는 오류 덩어리인데 미싱, 미싱노를 상대할 파트너 포켓몬이 이렇다 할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건 바로 여기 있는 럭키블럭, 행운 백짜리 럭키블럭에서 나온 포켓몬이 제 파트너 포켓몬으로 사용하는 그런 방법을 사용해 볼까 합니다. 아, 제발 여기서 좋은 포켓몬 나와줘야 돼. 그러면 자, 간다! 레지락! <laughs> 그래, 일반 포켓몬보단 좋긴 한데 이게 기술이 좋으려나. 일단 잡아. 어쨌든 제 파트너 포켓몬은 레지락으로 결정됐네요. 과연 아재미는 이 레지락과 함께 미싱노의 탑을 이길 수 있을지 저같이 알아보러 갑시다. 자, 첫 번째 층은 뭐야? 미싱노의 탑이라고 해서 트레이너도 오리덩어리네. 어, 일반적인 트레이너는 아니죠. 그리고 여기 원래 선택 포켓몬 대신 여기 행운 백 럭키블럭 있네요. 어, 그러면 도구엔 뭐가 들어있는 거야? 아, 도구에는 그냥 럭키블럭 다섯 개? 아, 그냥 럭키블럭 다섯 개를 깔 건지 행운 백짜리 럭키블럭 한 개를 깔 건지. 근데 여기서 진짜 운 나쁘면 포켓몬이 아예 안 나올 때도 있거든요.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? 어쨌든 이건 뭐 고를지 한번 여기는 적절한 트레이너랑 싸워보면서 생각해보면 되겠죠. 뭐야, 토네로스를 사용한다고? 이거 전설의 포켓몬이 갑자기 이렇게 나와도 되는 거야? 일단 스톤에지. 어우, 아파라. 괜찮아. 뭐야, 원콤이네. 약한데? <laughs> 개꿀? 뭐야, 너무 쉽게 이겼잖아. 어, 이번엔 뭐 고르지? 한번 여기는 하 처음인데 그래도 행운백 럭키블럭 골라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갑니다. 헛! 어? 이러면 망한 거예요. 네. 야, 이러면 이 층 가서 두 마리를 잡아야 되냐? 어, 그게 그렇게 되네? 그럼 일단 이 층 와주고. 야, 잠시만. 이거 행운 백 괜찮은 거 맞아? 이번엔 그냥 여기 있는 다섯 개짜리 골라서 포켓몬 두 마리 잡아야 되는 건가? 어, 야, 잠시만. 그러면 트레이너도 일단은 레지락 한 마리로 다 이겨야 되잖아. 큰일 났는데? 아이씨, 괜찮으려나? 일단 그래도 싸워봅시다. 가라! 저 뭐야? 상대는 라이코를 내보내네요. 왜 얘도 전설의 포켓몬이야? 잠시만. 이거 설마 탑에 있는 모든 트레이너가 전설의 포켓몬 사용하는 거 아니야? 그래도 상성에서 유리하니까 지진. 아우, 아파라. 그래도 원콤 내주고요. 아니네. 다행히 일반 포켓몬도 쓰네요. 뭐야, 그러면 사용하는 포켓몬도 랜덤이란 소린가? 일단 지진 빵야! 안 아프다고 컷! 어, 다행이다. 야, 근데 이번엔 진짜 이 다섯 개짜리 써야 돼요. 이거 포켓몬 부족해서 질 수도 있겠다. 큰일났다. 자, 다섯 개 깔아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.
여기서 진짜 좋은 포켓몬 나와줘야 된다. 하나. 하, 애매한데? 둘. 아, 볼이 왜 나와? 셋. 마이맨 넷. 냐오볼 다섯. 야이씨. <laughs> 어이 잠시만, 쓰레기만 나왔는데? 잠시만요. 어 이거 큰일 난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바리톱스랑 여기 있는 마그카르고 데려갑니다. 이렇게 두 마리라도 데려가 봐야겠다. 자, 그러면 삼 층. 뭐야 이 동물들은 저리 안 비켜? 그래도 이제 다시 포켓몬 어느 정도 복구했으니까 행운 백짜리 골라볼까? 아 근데 여기서 좋은 게 안 나와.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, 행운 백인데. 일단은 마그카르고랑 바리톱스 있으니까 얘네들로 한번 싸워보자고요. 자, 덤벼 뭐라고? 깨리동? 진화체가 아닌데? 진짜 포켓몬이 아예 랜덤이구나. 원시힘 써주고요. 그러면 빵야 안 아프네요? 잠시만요. 이건 좀 별론데요? 너무 별로잖아. 잠시만, 지진. 그렇지. 어 잠시만, 물타입이 나왔어요? 어 이러면 좀 이러면 좀 가슴이 아픈데? 지진 그래도 괜찮아요? 어 좋아요. 노래하기? 어 다행이다. 빗나갔다. 안되겠다. 폭발! 뽕! <laughs> 마그카르고! 어, 뿔코란 거 나와버렸네? 대지힘! 그렇지! 컷! 좋아요. 그래도 포켓몬이 좀 더 추가되니까 잡을만 해졌다. 그러면 이건 한번 다시 행운 백 lucky block. 야 진짜 좋은 거 놔줘야 된다 이거. 제발. 어, 이거 행운 백 맞아요? 잠시만요. <laughs> 망했다. 이거 어떡하냐? 아 이거 행운 백 고르면 안 되나봐. 무조건 이거만 골라야 되나봐. 큰일났어. 그럼 바로 다음 층 이동해보도록 하죠. 이제 사 층인가? 야씨, 너 안 고를 거야. 이번엔 무조건 왼쪽에 있는 lucky block 다섯 개 일반 lucky block. 세 마리로 네 마리 이길 수 있을까? 이길 수는 있겠지? 자 가라. 윤이란. 아 약한 애들 나오네. 다행이다. 대제힘. 그렇지, 좋아요. 아프죠? 미래지? 어림도 물거미. 어 이번엔 좀 많이 만만하다 포켓몬들이. 원시힘 써주고요. 그렇지. 어 취소. 바리톱스 원힘. 그렇지. 오뚜꾼 전부 다 원시힘. 어 바리톱스는 이거 어디다 써야 되는 거야 이거. <laughs> 아 바리톱스 너무 약해. 단단하긴 하네 그래도 바리톱스가. 그렇지. 좀만 더. 아이씨 언제 죽어 이씨. 죽어버려 이씨. 빵야. 그렇지. 쉴구까지 원시힘. 네 배죠? 네 배인데도 이렇게 반피밖에 못 깎아? 바리톱스 좀 많이 별론데? 큰일 났는데? 와 피는 진짜 안 단다 근데. 컷! 자 클리어 해주고요. 아 이번에도 이거 골라야겠다. 자 제발 전설의 포켓몬 한두 마리 정도 더 있으면 좋겠는데. 제발. 어? 제발. 어? 제발. 잠시만, 이거 진화체가 안 나오냐 설마? 맘마드 진화체긴 한데 지금 제가 전부 다 바위 땅 타입으로 통일됐는데 이러면 큰일 났는데? 큰일 났다. <laughs> 전부 다 바위 땅 타입이다. 야 여기서 잡지 말고 다음 챕터에서 일반 lucky block 다섯 개 깐 다음에 거기서 또 두 마리 잡자. 지금 요거는 답이 없다 지금. 어, 넘어가자. 넘어가요. 자 그 다음에 오 층. 근데 오 층도 셀 텐데 그래도 그 미싱노 바로 아래층이잖아요. 아 못해도 전설의 포켓몬 한두 마리 정도는 있을 것 같은데. 맘마드 얻었으니까 맘마드를 먼저 내보내보도록 합시다. 로젤리아 내보내네요. 이거는 좀 괜찮은데? 메가톤킥.
그렇지, 원콤. 근데 독이 걸려버렸어요? 자, 누오 대 맘마드. 이거 또 메가톤킥. 그렇지, 아프죠? 제가요? 어, 개 아파요? 잠시만요. 그래도 한번 더 빵야. 그렇지. 아, 이기지 못했네. 그래도 잘했어. 레지락 원시. 그렇지. 뭐야? 야, 제르네아스는 좀 너무한 거 아니냐? 잠시만요. 지진 빵야. 그렇지. 어, 그래도 꽤 아파요. 좋아요. 두 대 정도만 더 때리면 잡겠다. 어, 안 아파. 괜찮아. 레지락이 생각보다 세다야. 그렇지. 급소 괜찮아. 비버통 뭐야. 죽어버려. 안 죽네요. 죽어버려. 그렇지. 단칼빙. 어, 나 잠들어버렸는데? 그럼 마그카르고 내보내주도 주고요. 야습 괜찮아요. 원심 빵야. 효과는 별로지만 데미지 잘 박히고. 빵야. 그렇지. 좋아요. 한 번 더 마무리. Adiós. 그렇지. 컷. 저 그러면 지금 포켓몬이 비기 때문에 행운백을 깔 수가 없어요. 행운백에서 무슨 포켓몬이 아예 안 나와. 행운 마이너스 백인가봐. 어쨌든 그러면 여기서 제발 좋은 포켓몬 딱 두 마리만 떠주라. 전설의 포켓몬 이제 바라지도 않을게. 쓸만한 포켓몬 두 마리 이제 제발. 하나.
Nope.
아니야. 둘.
Nope.
아, 제발요. 셋.
Nope.
아니야. 눈 딱 감고 한 번에 두 개 따닥 간다. 따닥.
Nope.
큰일 났다. <laughs> 스타팅 포켓몬 샤로다 뜬 건 좋아요. 필요면 야, 이 진화 안 한 포켓몬보다 약하다는 레디안이 나와버리냐? 그래도 데려가 봐야죠. 레디안 기술을 아무도 모르니까 운 좋으면 진짜 좋은 기술이 숨겨져 있을 수도 있어. 우리가 몰랐던 거지. 그럼 한번 대망의 이번 탑의 주인 미싱노를 만나러 가볼까요? 자, 과연. 와, 진짜 미싱노다. <laughs> 여기 있었구만 이 녀석. 레벨이 구십! 그래도 미싱노가 그렇게 센 포켓몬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전설의 포켓몬만큼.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자, 그럼 한번 가 보자고요. 자, 레디안 대 미싱노의 싸움. 자, 마펀치. 어, 야, 뭐야, 너무 쉽게 잡겠는. 마그마스톰을 쓴단 말이야? 근데 너무 쉽게 잡겠는데? 너무 약한 것 같은데? 아야, 너 비켜봐. 무슨 야르와르몽이 비비고 있어. 한 번 더 마펀치. 그렇지, 좋아요. 뭐야, 한 마리가 더 나왔어. 야, 미싱노는 한 마리가 아니었던 거야? 어, 이건 좀 의외인데. 아, 크로스 썬더. 야, 말도 안 돼. 저 제크로무 전용기잖아. 일단 죽었어요. 그러면 샤로다 리프 블레이드 있어. 좋아. 리프 블레이드. 그렇지. 안 아파. 잠시만, 큰일났다. 푸른 불꽃? 레시라무 전용기로 사용하는데? 야, 이거 이거 되는 거 맞냐? 아우, 씨, 개 아파. 아, 한 마리 데려가면, 아, 못 데려가네. 그럼 레지락 내보내주고 원시힘으로 마무리. 그니까 안 돼요. 야, 왜 이렇게 단단해 갑자기. 지진. 그렇지. 뭐야, 한 마리 몇 마리야 미싱노가. 지진 한 번 더. 그렇지, 좋아요. 그라운드 포스? 지가르데 전용기까지 사용하고? 지진 나도. 어우, 아파라. 괜찮아. 지진. 그렇지. 한 마리 더? 야, 몇 마리 있는 거야? 여섯 마리 꽉 채워져 있는 거야 설마? 안 되겠다. 자폭이다.
<laughs> 야, 자폭하니까 원콤에 보내버리네. 어, 근데 이겼다. 아니? 미싱노는 총 네 마리였나봐요. 어, 뭐야, 나름 셌었는데 여태껏 탑의 주인 전설의 포켓몬만큼 세진 않았네. 미싱노가 약간 일반 포켓몬 정도의 강함이어서 나름 쉽게 깨지 않았나 싶네요. 뭐야, 아직 멀쩡한 포켓몬 세 마리나 남아있는데? 어쨌든 이렇게 해서 미싱노들을 네 마리나 한번 잡아봤네요. 그래도 오류 포켓몬이라 잔뜩 쫄아있었는데 상상 이상으로 약해서 다행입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모두 유바!